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시행이 되는 임대차 개정안과 관련돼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는 세입자대로, 집주인은 집주인대로 뭐가 바뀌는 거야? 혼란스럽습니다. 잠시 후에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함께 하시죠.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자, 이 부동산법을 야당의 동의 없이 밀어붙인 데 이어서 슈퍼 여당의 입법 완력, 삼 대 권력기구의 아, 권력기구 개편을 발표를 했습니다. 당정청이 요는 검찰과 국정원의 힘을 쏙 빼는 거에 포커싱이 되어 있습니다. 검찰의 직접 수사를 대폭 축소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경찰은 오 급, 검찰은 사 급 이상 공무원들, 그다음에 고위 공수처가 삼 급 이상 공무원들의 수사를 맡게 되는데 당장 검찰 안팎에서는 그럼 사 급 공무원들에 대해서만 수사하라는 거냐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의 대외안보정보원으로 이름이 변경됩니다. 대공수사권이 경찰에 이관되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검찰에게 가있던 힘과 국정원에게 가있던 힘을 상당수를 경찰에게 이관하는 겁니다. 경찰이 굉장히 거대해집니다. 공룡이 돼버리는 겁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전월세 뒤흔드는 법안 처리. 한국일보는 이번 법안 처리를 전월세를 뒤흔드는 법안이다라고 정의했군요. 두 시간 이십사 분밖에 안 걸렸다라는 겁니다. 본회의에서 결국 통과됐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반발을 해서 퇴장을 한 상태로 표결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시퍼렇습니다. 시퍼렇습니다. 찬성표 일색인 본회의의 모습 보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전두환 때도 이러진 않았다라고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경향신문입니다. 얻을 것 없는 장외로 나가자니 통합당 일단 원내 투쟁, 뾰족한 수가 야당에게 없다는 것 또한 문제입니다. 장외 투쟁으로 재미보다는 잃은 것이 많았던 통합당의 아픈 기억 때문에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능세가 아니다. 하지만 주호영 원내는 가능성은 닫지 않았다. 야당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 무기력한 야당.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겨레 신문입니다. 박원순 시장의 성추행 의혹 인권위가 나섰습니다. 직권조사하겠다. 수사 중인 고소 누설은 포함이 안 된다. 강제 수사 권한이 없어서 그게 무슨 소용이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경찰은 휴대전화 포렌식 작업을 중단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
뉴질랜드 외무부가 성추행 수사 한국에 실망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동성 간 접촉이라며 소극적으로 한국이 대처했다는 겁니다. 나라 망신시킨 한국 외교부, 조선일보는 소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외교부는 성적 의도는 없었다라고 당사자를 감쌌다는 거죠. 일 개월 감봉 징계 솜방망이에 그쳤다는 거죠. 뉴질랜드 내에서는 한국이 성범죄를 비호하고 있다는 여론이 들끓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